갯벌쌤과
동이가 함께하는
생태 이야기! 게들이 새 옷을 입는다고? 동이야, 이곳은 낙동강 하구란다. 낙동강 하구에는 5개의 넓은 갯벌이 있고 우리는 오늘 을숙도 갯벌을 찾아볼 거야.
쌤, 을숙도 갯벌에는 어떤 게들이 살아요?
응, 을숙도 갯벌에는 말똥게, 도둑게를 비롯해 10여 종의 게들이 살고 있지. 우리는 오늘 게들을 직접 채집해서 키우며 관찰해 볼 거야.
와, 신난다! 동이는 게들에 대해서 오늘부터 공부 열심히 할 거예요.
그래, 동이야, 잘할 수 있겠지? 어디가 좋을까? 수리부엉이 집에 전세를 얻었습니다. 수리부엉이가 이사를 가고 입주 준비에 아주 분주합니다. 이제 집을 꾸며볼까요? 모래를 넣고 물속에 은신처를 마련해 줍니다. 탈피를 위한 물의 온도는 17도에서 22도를 맞추고 기계장치를 이용해 물이 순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쁘게 조명도 밝혀주고 관찰 카메라도 설치한 뒤 주의사항도 잘 적어서 붙여줍니다.
드디어 완성! 입주 완료!
쌤, 말똥게가 자꾸 안으로 숨으려고 해요.
응, 드디어 새 옷을 입을 때가 된 것 같구나. 탈피를 위해서 은신처를 찾고 있네. 지금부터 주의 깊게 잘 관찰해보자.
쌤, 저기에 도둑게가 벗어놓은 헌옷이 있어요.
그렇구나. 밤새 도둑게가 탈피를 했네. 우리 꺼내서 직접 관찰해볼까?
쌤, 게가 물렁물렁해요.
응, 동이야. 갓 탈피한 게는 살이 완전히 굳지 않아 부드럽지. 등껍질을 살짝 눌러보면 안으로 들어간단다.
쌤, 저도 만져볼래요. 진짜 부드러워요. 정말 정말 신기하네요.
그렇지? 게가 몸이 딱딱해지는 데는 4시간 정도 걸린단다. 탈피 후에 크기가 변한 것을 알 수 있겠지?
쌤, 속이 텅 비어 있어요.
응, 게가 등껍질을 열고 밖으로 나왔기 때문이지. 나올 때는 엉덩이부터 나온단다.
우와, 진짜 신기해요. 쌤, 지게 다리 크기가 달라요.
응, 동이가 관찰력이 아주 좋구나. 게는 다리가 잘렸어도 탈피를 하게 되면 그 다리가 다시 생긴단다.
우와, 대박! 사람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쌤, 게가 아파 보여요.
그것은 아픈 것이 아니라 살이 아직 마르지 않아 붉은색을 띠고 있는 거란다. 자, 동이야, 이제 먹이 활동을 한번 관찰해 볼까?
나는 피자, 치킨 좋아하는데 게들은 뭐 먹고 살아요?
말똥게, 도둑게는 잡식성이라 아무거나 다 잘 먹지. 오늘 우리는 새우살이랑 조기살을 준비해서 먹이를 줘볼 거야. 어느 것을 잘 먹을까? 관찰해보자.
쌤, 게가 왜 밥을 안 먹고 자꾸 도망다녀요?
그렇구나. 마치 동이가 밥 먹을 때 모습 같네.
난 이제 밥 잘 먹어요. 야, 너도 얼른 밥 먹어. 밥을 잘 먹어야지. 오케이, 이제 잘 먹을 거예요. 쌤, 얘는 집게 다리 하나가 없어요.
얘는 위험에 처하면 스스로 다리를 자르고 도망가는 습성이 있지. 이때 잘려나간 다리는 탈피할 때 다시 재생된단다. 정리해 볼까요? 게는 알에서 태어나 부유 생활을 하다가 어린 게가 되면 탈피를 통해 성장합니다. 10개의 다리가 있고 배를 통해 암수를 구별한단다. 탈피란 성장하는 과정에서 외피를 벗는 것을 말합니다. 탈피 전 과정과 탈피 후 과정을 통해 건강한 게로 성장하게 됩니다. 게는 성장하면서 여러 번의 탈피 과정을 거칩니다. 힘든 시간을 잘 견뎌내고 완전한 모습으로 갯벌의 주인이 되는 게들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집시다.